안녕하세요. 센트리얼 휘트니스 트레이너 닉입니다. 오늘은 플라이 머신을 이용한 펙 플라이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 운동은 대흉근, 전면삼각근, 상완 이두근을 자극시키는 운동입니다. 운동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가슴에 자극을 주는 좋은 운동입니다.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머신에 앉아 엉덩이와 등을 밀착시킨 후 양손을 가슴 높이에 올 수 있도록 그립을 잡습니다. 자세를 유지하며 양쪽 그립을 가슴 쪽으로 모아줍니다. 가슴의 긴장을 유지하며 천천히 원위치로 되돌아옵니다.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어깨를 안쪽으로 모아줄 때 가슴과 어깨가 움츠러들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이 운동은 세트당 이십 회, 삼 세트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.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들은 트레이너 닉을 찾아주시면 됩니다. 운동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.